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양시장 뭐 전반적인 상승적인 부분은 나오고 있지만 오전 시장이랑 오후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명확하게 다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오후 시장 같은 경우에는 상승폭을 지속적으로 좀 반납을 하면서 매도세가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매도세가 늘어난다라고 하는 거는 종목들의 윗꼬리가 형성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출렁거림이 나오고 있는데, 이거는 당연해요. 너무나도 뻔하디 뻔한 스토리로 흘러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명확하게 분석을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전쟁 테마 관련해서는 저는 뭐 VIP방에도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오버나이트보다는 무조건 당일 청산으로 끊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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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주는 거만큼 먹고 또 다음날 또 노려서 또 먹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이 전략은 아직까지도 유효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같이 분석을 해드릴 거고 HMM도 분석해 드릴 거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무조건 끝까지 여러분들이 보셔야지만 내가 남들보다 주식을 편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시장 자체를 딱 놓고 보면은 뭐 코스피도 1.83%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1.75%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매도세 자체가 조금 조금 늘어나면서 종목들의 윗꼬리가 형성이 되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주식은 시소 게임이다, 신은 양손을 들어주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결국에는 뭐 미래생명자원, 그 다음에 뭐 샘표도 아래꼬리 달고 들어 올리는 모습 자체가 나오고 있고, 흥구석유 같은 경우에도 아래꼬리 달고 양봉으로 좀 전환이 되고 있는 모습 자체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오후장 들어서 이 전쟁 테마주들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다 보니까는 지수 자체가 눌리면서 진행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큰 틀에서는 오늘 밤에 굉장히 중요한 이벤트적인 부분이 있어요. 오늘 밤 같은 경우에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4차 회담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갭상승 출발 후에 매물을 소화하면서 주요 이벤트를 기다리고 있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급하게 보시는 것보다도 변동성을 이용을 해서 시장이 내려왔을 때는 모아갈 종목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분할로 모아가시고, 우리가 단타 종목 같은 경우에는 웬만해서는 오버나이트 하지 않고 당일 청산. 왜? 내일 또 먹을 수 있는 먹거리들이 분명히 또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짧게 끊어서라도 일정 부분이라도 수익을 챙기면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시는 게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시장이 워낙 좋아서 미 증시 반등 여파도 있고, 윤석열 당선인은 5월 10일부터 대통령 취임인데 시장에 대한 영향은 주로 업종에서 나타날 거다라고 생각이 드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저는 뭐 누가 되든 뭐 사실 상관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어차피 주식으로 돈을 벌고자 노력을 하면 되기 때문에 뭐 누가 됐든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너무 막 예민하게 반응을 하시는 것보다도 결국에는 우리의 1차적인 목표, 주식으로 돈을 벌겠다, 이것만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한 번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좀 정리를 해드릴 필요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참고를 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영향은 주로 업종에서 나타날 걸로 보여지고 있는데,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을 여러분들이 좀 한번 점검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아요. 지금 뭐 원전이라든지 건설, 그 다음에 신성장 사업에 대해서 수혜가 예상이 되고 있는 부분, 특히나 신성장 산업에 대해서는 안철수 후보가 이제 단일화를 했던 만큼, 합의를 한 만큼 조금 더 힘을 얻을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윤석열 내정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디지털 인프라 투자를 약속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 딱 카카오도 결국에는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카카오도 지나고 나면은 보이는 것들이 뭐냐라고 하면은 뭐 당연히 이런 이슈적인 부분이 있었기는 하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대형주 잡을 때 딴 거 뭐 생각하지 마시고 뭐 내용적인 부분 뭐 이런 것들 당연히 다 좋기는 하지만 대형주들을 잡을 때는 무조건 RSI 30 이하에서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매집을 해 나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RSI 이거예요. RSI, RSI 뭐 이런 거 아니고 RSI 영어 30 이하. 이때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시고 모아 가시면은 결국에는 올라올 거다. 그럼 지금 여러분들 웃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제 영상을 보고 제 말을 믿고 아, 나는 바닥권에서 사서 좀 끌고 가야겠다라고 했던 분들은 결국에는 웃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네이버도 마찬가지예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도 오늘 8%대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RSI 30 이하에서 여러분들이 분할적으로 매수를 해 나가셨다라고 하면은 지금은 어느 정도는 수익권에 올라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대형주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막 복잡하고 어렵게 생각을 하시는 것보다도 그냥 대형주 어차피 나는 편안하게 끌고 갈 거니까 바닥권에서 그냥 사놓고 묵혀놓고 기다리고 있겠다, 이 생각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RSI 30 이하에서 여러분들이 뭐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셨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편안하게 끌고 갈 수 있잖아요. 뭐 8만원에서 사서 여기서 이렇게 끌고 가는 것보다도 바닥권에 사놓고 끌고 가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이 주식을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도 훨씬 더 남들보다 유리한 위치를 좀 선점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디스플레이, 2차전지, 소형 모듈 원전, 그 다음에 뭐 수소산업, 바이오 5개의 초격차 기술을 집중적으로 육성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보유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종목들에 대해서는 내가 관심 종목에 놓고 섹터별로 좀 미리미리 분리를 해놓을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시장 아침에 여러분들 뭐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뻔하디 뻔한 흐름 자체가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면은 윤석열 당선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윤석열이 미는 대표적으로 원전 정상화, 그래서 관련주들이 다 움직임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뻔하잖아요. 우리가 누가 될지 모르는 와중에 어제 뭐 그 TV 개표 방송을 보니까 와, 진짜 이건 새벽까지도 누가 될지 아무도 뭐 예상을 할 수 없었던 부분인데, 여러분들이 뭐 나는 누가 되겠지 하고 미리 들어가는 것보다도 그냥 편안하게 누가 됐구나, 그럼 나는 가장 센 놈을 좀 노려서 깔끔하게 먹고 나와야겠다, 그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가 어떤 종목을 갔냐, VIP방 같은 경우에도 오늘이에요. 이거 오늘 제가 시초가에 추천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보성파워텍 원전 관련 시초가라고 하는 거는 시장가 9시 전에 시장가로 걸면은 체결이 돼요. 뭐 매수가가 밑에서 왔네 안 왔네, 뭐 이거 왔어요, 아 전 매수가가 안 왔는데요, 이거 어떡하죠? 뭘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시초가에 들어가서 빨리 먹고 잘 먹고 나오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120만원의 뭐 수익 인증이 나올 수 있는 것도 결국에는 우리가 다 초보자분들도 다 똑같아요. 시초가에 편안하게 들어가서 수익이 만들고 나는 먹을 만큼 먹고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오버나이트 안 하고 내일 뭔가 또 있겠죠. 시장에 대해서 뭔가 테마 형성이라든지 돈이 어디에 몰리는지를 딱 체크를 여러분들이 면밀하게 하시면은 충분히 먹을 수 있는 구간은 나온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보성파워텍도 5%대 수익 인증이 나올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뭐 오늘 단타로 뭐 다른 이슈적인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KCT 이것도 우리가 시초가에 들어갔어요. 시초가에 들어가서 우리 깔끔하게 뭐 5%가 됐든 아니면 뭐 8%가 됐든 깔끔하게 단타는 단타대로 오버나이트 하지 말고 빠르게 빠르게 승부를 보고, 차라리 시장 변동성이 나올 때 이 돈 가지고 좀 모아갈 수 있는 종목들에 조금 조금씩 평단 관리를 하면서 모아가면은 결국에는 수익이 자연스럽게 만들어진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진짜로 말도 안 되는데 보면은 막 어떤 종목을 추천을 해줘요. 심지어는 뭐 A라는 종목이라고 가정을 해보면은 뭐 시장 시작 가격 자체가 만약에 뭐 10,000원에서 형성이 됐는데 뭐 추천 가를 뭐 8,000원에 주고 7,000원에 주고 이러면 와요 안 와요? 안 오잖아요. 근데 만약에 이게 그냥 10,000원에서 시작을 해서 바로 올라가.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저거 올라가네. 아, 8,000원 7,000원 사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 이거예요. 그냥 과감하게, 과감한 것도 아니죠. 저희는 뭐 VIP방에 계신 분들은 왜 이거를 우리가 시초가에 들어가는지에 대해서 다 이해를 하시고 인지를 하시고 다 아세요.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서 수익적인 부분 깔끔하게 만들고 나온다. 이거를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는 빠르게 빠르게 먹고 모아갈 거에 대해서는 정말로 진득하니 모아가면서 크게 수익적인 부분을 만들면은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데 있어서 너무나도 편할 수밖에 없다. 지금 시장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게 나오고 있는 와중에 여러분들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정말 애매하게 막 양다리라고 하면 좀 그렇긴 한데 마치 막 어장관리 하듯이 하면은 여러분들 안 돼요. 우리가 뭐 남성분도 그렇고 여성분도 그렇고 제일 싫어하는 사람 중에 하나가 어장관리하는 사람. 뭔지 아시죠? 뭐 최근에 뭐 나는 솔로를 제가 좀 보기는 보는데 거기서도 막 어장관리하고 막 이 여자 찝쩍 저 여자 찝쩍 막 이 남자 찝쩍 저 남자 찝쩍 어장관리하는 거는 별로예요, 여러분들. 그냥 확실하게 확고하게 움직이자. 그런 시장이 지금은 훨씬 더 여러분들한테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제가 뭐 항상 단타 종목이 너무나도 너무나도 잘 맞고 잘 맞는다고 하면은 좀 그렇고 너무나도 뭐 편안하게 우리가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 나가고 있는 부분, 여기서 보면은 뭐 슈퍼리치님 단타 수익 인증 남겨봅니다. 그리고 나서 또 오늘도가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만 이러면은 말도 안 되는 거고, 오늘도 단타 수익 인증합니다. 감사합니다. 눈웃음. 여러분들 이런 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나가서도 스스로 매매를 하실 수 있게끔 저는 도와드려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뭐 결국에는 그러려면은 좋은 종목을 잘 사는 것도 중요하고, 내가 이 종목이 좋은지 나쁜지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분석을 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는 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나중에 나가서도 좀 많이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는 주식의 눈이 좀 떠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먹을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우리는 깔끔하게 수익적인 부분 편안하게 만들고 챙길 거 잘 챙겨서 우리는 뭐 단타 수익 낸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단타를 치더라도 우리가 뭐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아무것도 스토리도 없고 이야기도 없고 뭔가 연결이 되는 것도 없이 그냥 무작정적으로 단타를 치진 않아요. 분명한 설명과 시장의 흐름, 지금 시장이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고 어떤 식으로 형성이 되고 있는지 이거를 먼저 명확하게 이해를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관련주들이 다 움직이고 있고 원전 관련해서 움직임 자체가 나왔고, 지금은 또 보면은 지나고 나면은 단타기 때문에 항상 또 보여요. 빨리빨리 수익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 근데 결국에는 오늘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에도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부분, 우리는 그냥 먹을 만큼 빨리 먹고 나와서 또 넥스트 다음 거를 준비를 하면 장땡이다. 결국에는 내가 주식을 언제 샀느냐도 당연히 중요하지만 내가 이게 정말로 확정적으로 수익이 났냐 안 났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이 이제 백신 패스라든지 사회적 거리두기 폐지, 그래서 여행주나 reopening 쪽에서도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제가 VIP 방에다가 말씀을 드렸어요. 나는 딱 하나 뭐 보고 있는 게 있다. 그래서 이거를 눌렸을 때 우리 같이 들어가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그리고 뭐 건설 쪽도 당연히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는데 이게 조금 달랐던 게 뭐냐라고 하면은 이재명 같은 경우에는 국가가 관리하는 임대주택이 메인이었고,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건설사들이 많이 짓도록 하겠다. 그래서 시장의 규제를 풀어서 주택 공급을 늘리겠다 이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건설주들이 강한 이유, 결국에는 윤석열 당선 여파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찌됐든지 간에 윤석열 당선으로 인한 테마는 저는 VIP방에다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 먹고 오늘 바로 정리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만약에 내일 뭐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것 같은 것들이 있으면은 내일 또 사면 돼요. 되게 저는 조금 여러분들한테 조금 의아한 점이 뭐냐라고 하면은 빨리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도 챙겨드리고 느리게 먹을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도 다 챙겨드리는 부분이 있는데, 항상 뭔가 빠르게 먹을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추천을 해드리면 어씨 너무 빨라요. 그리고 느린 종목에 대해서 추천을 해드리면은 너무 느려요. 이렇게 많이 말씀을 하시는데, 항상 단타는 단타답게, 모아가는 거는 모아가는 거답게 그렇게 움직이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게 더 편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차피 뭐 내일 또 갈 거면은 내일 또 잡으면 되는 거니까 뭐 크게 크게 상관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미 증시 반등에 뭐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도 2% 이상의 상승이 나왔다가 지금 좀 윗꼬리 달고 내려온 부분은 있는데, 뭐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른다라고 하면은 결국에는 지나고 나면 보이는 것들이 시장이 빠졌을 때 여러분들한테 사세요, 사세요, 모으세요, 평단 관리하세요. 근데 시장이 살짝 올라왔는데도 수익적인 부분이 모아가는 것들에 있어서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전쟁 관련해서도 뭐 약간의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데, 특별히 뭐 윤석열 테마를 제외를 하면은 뭐 특별히 뭐 두드러지는 건 없고 다 같이 조금씩 오른다 이런 분위기로 흘러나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시장이 어떤 식으로 변동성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시장이 올라오면은 내가 모아갔던 종목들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물렸던 종목들에 대해서 수익 챙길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수익을 챙기고 또 현금 확보를 하고, 그 현금을 통해서 시장이 지수 조정이 나왔을 때 변동성을 이용을 해서 또 저점 매수 들어가고, 또 시장이 들어서 올라왔을 때 또 현금 챙기고 수익도 챙기고, 이런 식으로 계속 움직여야 된다고요. 여러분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이거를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거를 이해를 못하면은 정말로 여러분들 스스로가 여러분들 틀 안에서 갇혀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로 말씀을 드리지만 시장에 대해서 내가 어떤 전략을 어떤 식으로 좀 끌고 가야 되는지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 분명 그때 당시에 코로나 한창 난리가 났을 때 딱 전략적인 부분을 놓고 보면은 이때 이만큼까지 빠졌던 부분 분명히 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때 전략이 뭐였냐? 그냥 사요. 보이는 거 사요. 그냥 진짜 아무거나 사도 돼요. 그리고 나서 시간적인 부분 단타를 치는 게 아니라 끌고 가잖아요. 끌고 가서 수익적인 부분을 극대화시키고, 근데 지금 시장은 이런 시장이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여기서 보면은 변동성이 정말로 출렁출렁 계속 나오잖아요. 뭐 여기서도 보면은 위에서도 출렁 빠지고 출렁 계속 나오잖아요. 출렁출렁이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전략을 잘 짜야 돼요. V자 반등 아니잖아요. V자 반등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V자 반등 상승이 나왔을 때 이거는 사놓고 그냥 편안하게 끌고 가면 되는데 지금 시장에선 그게 되느냐? 안 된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해를 하셔야지만 여러분들 스스로도 전략적인 부분을 굉장히 잘 짤 수 있기 때문에 제발 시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정말 제가 뭐 시장 막 읽어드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정말 디테일하고 꼼꼼하고 오늘 시장이 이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우리는 왜 이 전략을 짜야 되는지 너무나도 디테일하게 설명을 해드리는데 안 믿어요. 근데 지나고 나면은 아 맞아 그랬었지, 그거를 좀 해볼까 하다가 또 뭔가 시장이 조정이 나오면은 아, 안 믿어요. 그리고 아, 손절해야지. 아, 이거 빨리 정리해야지. 빨리 정리하고 뭐 단타로라도 좀 빨리 돌려가지고 내가 갖고 있는 손실난 금액을 좀 빨리 회복을 해야겠다. 근데 그게 되냐고요. 안 되잖아요. 안 되는 거 가지고 자꾸 하지 말자고요. 내가 공부를 못해. 막 전교에서 거의 꼴등이야. 근데 수능이 뭐 2달 3달 남았다라고 하면은 그 3달 동안 공부를 한다고 여러분들 서울대 갈 수 있냐고요. 못 가잖아요. 안 되는 거에 대해서 자꾸만 미련을 갖고 집착을 하는 것보다도 차라리 내가 뭐가 잘못됐는지 빨리 바꾸는 게, 내가 뭐 전교 꼴등이야. 나 공부를 너무 못해서 대학도 가기도 힘들다. 그러면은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빨리 기술을 배워서 뭔가 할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먹고 살 수 있는 건데. 뭐 그렇다고 뭐 기술 배우고 뭐 이런 것들이 나쁘다, 뭐 아니면 공부를 잘해야지만 뭐 잘 먹고 잘 산다, 이거는 아니지만 뭐 보통 어르신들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맞잖아요, 제 말이. 그래서 안 되는 거 가지고 자꾸 하는 것보다도 차라리 안 되는 거를 과감하게 버리고 패턴을 좀 바꿀 필요가 분명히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항상 지나고 나면은 보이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 당시가 힘들어서 뭐 당연히 견디기 힘든 부분은 분명히 있기는 하겠지만 이게 조금이라도 박자만 여러분들이 잘 돌아 놓으시면은 정말로 편안하게 주식을 하실 수 있다. 저는 이거 장담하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시장에 대해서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뭐 상승이 나오면은 저는 VIP 방에도 그렇게 얘기를 말씀을 드렸던 게 그냥 상승이 나오면은 상승이 나오니까 그냥 편안하게 즐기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뭐 수익도 잘 챙기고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같이 좀 재밌게 하시면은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지금 HMM 같은 경우에는 제가 조금이라도 갖고 계신 분들은 수익을 챙기면서 진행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저는 뭐 당연히 실적에 대한 기대감 자체도 분명히 HMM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급격하게 좀 빠르게 올라올 수 있었던 것도 결국에는 전쟁 테마랑도 엮여 있었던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해운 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 valuation 메리트가 있는 상황에서 인플레이션이랑 물동량 증가가 동시에 발생을 하면서 상승 사이클이 지속적인 모습이 나온 것도 사실이에요. 이것도 팩트인데, 또 러시아랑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해상 운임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데 흑해 지역의 항만 폐쇄 우려 뭐 이런 것도 불구하고 해상 운임 선물이 뭐 강세를 보이고 있는 모습도 나왔던 부분도 있고, 국제 해운 운임이 상승할 거라는 전망이 커지는 모습, 이거를 보면은 결국에는 전쟁으로도 같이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결국에는 뭐 육로가 막혔기 때문에 당연히 뭐 배로 운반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수혜주로 묶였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당연히 HMM 좋고 막 많이 가고 더 많이 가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는 있겠지만 좀 전쟁 테마로도 엮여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좀 수익을 챙기면서 진행을 하시는 게 좋다. 그렇다고 해서 뭐 수익 챙기라고 해서 뭐 다 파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만약에 뭐 이 위치에서 뭐 샀어요. 근데 이게 잘 가네. 그러면은 뭐 반이라도 수익을 챙겨요. 그리고 이게 더 갈 것 같고 너무나도 기다리면은 크게 상승이 나올 것 같은데 라고 했는데, 근데 만약에 뭐 이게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뭐 조정이 나온 여기서 이렇게 판만큼 다시 사요. 그럼 여러분들 평단이 이 정도 선에서, 이 정도까지는 아니고 여기 선에서 좀 맞춰질 거 아니에요. 그리고 나서 뭐 시장이 좋고 뭐 종목이 좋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면은 난 또 여기서 반수익을 챙기고, 그리고 나서 또 시장이 조정이 나오고 뭐 때문에 뭐 종목들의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또 다시 사요. 여기서 판만큼. 그러면 평단을 올리면서 수익도 챙기고 올리고 챙기고 올리고 챙기고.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그냥 스트레이트로 쭉 끌고 가는 것보다도 저는 오히려 이게 좀 여러분들이 좀 안정적으로 더 하실 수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저는 무조건 확정 수익, 그 다음에 안정적인 거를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